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한 절 합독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기도드립니다. 거룩한 시간, 복된 시간 허락하여 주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저가 내 안에 라고 말씀하신 같이 참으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인간들의 귀가 열리게 해주시옵시고 그 마음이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 앞에 활짝 열려서 저가 내 안에 라는 말씀이 응답되는 복된 시간 되도록 은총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는다. 어느 정도 과실을 맺느냐? 어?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에 엄청난 일이 나타나는 거죠. 이런 내용을 또 다르게 이야기하면은 또 다른 요 본문이 아닌 다른 본문으로 말씀하면은 계시록에 있는 말씀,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느니, 두드리는 거죠. 누구든지 문을 열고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문을 열어야 된다. 문을 여는 거죠. 개인의 가치 상승, 개인의 가치, 개인의 가치가 어, 현재적으로 현재 상태가 기준이 아니고 개인의 상, 가치라는 것은 하나님의 만드신 기준이 있습니다. 만드신 그 기준이 있어 그 가치라는 거예요. 그 가치를 잃어버렸다. 현재 우리 모든 사람은 그 가치에서 떠나 있다. 앞으로 가면 갈수록요, 자꾸 떠나는 거예요. 떠나가는데 이제 이 가치를 하나님의 만드신 가치에 내가, 아, 나도 그만한 가치가 있구나. 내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저가 내 안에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어? 이 장치, 이렇게 되는 시점, 내 인생 전체를 걸쳐서 언제 그렇게 될 수 있느냐, 가능성. 그것이요, 우리 모든 사람에게 있는 사춘기라는 사춘기. 음? 사춘기는 저가 내 안에 하는 하나님 안에 내가 들어갈 수 있는 어떤 어떤 시점, 시기적으로 모든 사람은요, 사춘기가 지나면은 사춘기로부터 하나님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요소가 있다. 다시 말하면 누구든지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음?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시점, 그게 사춘기라는 거예요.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듣도 않는데 문을 열면 안 되니까, 듣고 문을 열면 문을 열 수 있는 정말 온오프라, 온오프. 저가 내 안에, 음? 현재 내가 사춘기는 장치예요, 장치. 모든 인간들은 하나님 앞에 만들어졌는데 그 만들어진 구조 속에는 하나님이 원래 만들었던 그 가치에 대해서 언제든지 접근할 수 있는, 항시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누구에게든지, 음? 하나님을 향해서 접근이 가능한 요소, 그 장치가 그게 사춘기래요, 사춘기. 근데 그것을 내가 시스템을 딱 가지고, 아, 내가 내 안에 시스템이 이런 게 있구나. 내가 딱 스위치를 on. 스위치 on 하네, 스위치. 뭐 스위치를 가지고 어려운 게 아니에요. 불 켜듯이 내가 스위치 on, 불을 딱 켤 때 그 정도밖에 안 돼요. 그것이 저가 내 안에, 음? 내 음성을 듣고 누구든지 문을 열면, 문을 여는 거라. 이렇게 간단한 거예요. 알고 보면. 근데 그것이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음? 문을 연다. 문을 열어서 가만히 놔두는 게 아니죠. 예수님께서 들어와서 같이 먹고 또 어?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할 정도까지 능력이 어마어마한 능력이 나타날 때까지 꾸준하게 온 상태를 계속 유지해야지. 스위치니까. 음? 스위치 달아버리면 또 꺼져버려요. 사춘기 있어도 소용없어. 그런 거 한번 체험했다? 한번 한 거? 아이고 이제 한번 체험해서 끝나는가 보다. 스위치 오프할 수 있어요. 스위치 off. 그게 사춘기 이후에는 누구든지 가능하다는 그 장치예요. 내 몸에 있는 장치, 내가 어떤 변화를 내가 인지할 수 있는 그건 누구든지 그 때를요 알아요. 본인만 알아요. 아무도 그걸요 몰라요. 바로 그 특징. 그래서 다른 사람 다 그래 있으니까 나도 있는 거고, 그래서 내가 뭐 어, 다를 바 없다. 그런 내용이 아니에요. 예사로운 내용이 아니라니까. 하나님 앞에 개인의 가치에 대해서 누구든지 반응할 수 있고 on할 수 있고 off할 수 있는, 음? on 상태가 얼마나 계속되느냐? 저가 내 안에 가다가 어? 저가 내 안에 안 되는 거는 내가 사춘기 지나서 내가 그걸 꺼버리는 거예요. 음? 그런 성경에, 성경의 사례를 보면 그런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가룟 유다도 그런 사례로 우리가 볼 수 있고, 솔로몬도 그런 사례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사울 왕도 그런 사례예요. 온 상태로 가다가 off를 해버리는 거예요. 음? 부자와 나사로, 거지 나사로 이야기해도 부자도 처음부터 부자가 아닐 때 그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 자세가요, 그 예사로운 건 아니었을 거라. 엄청나게 저가 내 안에 하는 어마어마한 어떤 환경을 누리고 있다가 어느 날 아이고 내가 이제 이만하면 됐는가 보다 해서 스위치를 꺼버린 거예요. 음?
그 사춘기 이후에는 가능하다. 누구에게나 가능해요. 온오프는 항상 자기가 아, 나 이제 이 정도 됐어 하고 싶어서요. 내가 어, 온할 수도 있고 off할 수도 있고. 음? 온하는 과정은 거의 대부분 고통으로 되어지고 off하는 과정은 거의 대부분이 편안해질 때 요만하면 됐다 할 때 자기 판단이 앞설 때는요. 거의 대부분 off해버립니다. 온할 때는 그 정말 그 어렵고 곤란하고 절망이고 내가 온해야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걸 모르고 그냥 막 쩔쩔매고 있을 적에 어느 날 그 중심에 내 혼자는 안 되겠다. 내가 도무지 난 내가 안 되겠다. 어딘가 뭔가 의지해야지 하는, 음? 자기가 아닌 그, 그 이제 저가 내 안에 하는 그 성경 누구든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여는 그 내용이 바로 온 상태에 저희 대부분이 적용이 되어진다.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사춘기를 통해서 사춘기 전에 오랫동안 훈련하면요, 사춘기를 통해서 바로 적극적으로 하나님 나를 부르시는구나. 그런 것이 사무엘이에요. 사무엘. 사무엘이기도 하고 다윗이기도 하고 요셉이기도 하고 어? 마리아이기도 하단 말이에요. 얼마든지 이런 사례들이요. 성경에 내 나와 같은 사람의 환경에 있는 사람들이 성경 얼마든지 있죠. 얼마든지. 응? 온하는 상태, off하는 상태가요. 긍정적일 때 또 부정적일 때 어, 어떤 때 부정적일 또 on하고 어떤 때는 긍정적으로 on하고 어떤 때는 참 음, 멀쩡한 사람이 off해버리고 음? 나중에 근데 공통적인 거래요. 공통적인 거는 나이가 많이 들어가고 on했다. 그 사람이 귀하게 쓰이는 예는요 한 번도 없어요. 음? 소위 말하는 가치라는 것은 적당한 때가 있지. 이거 사춘기에서부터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이게 시간이 내가 제한된 시간이 있기 때문에 내가 살아가는 그 보편인 코로 숨을 쉬는 기간 동안 이게 제한이기 때문에 코에 숨 쉬는 시간에서 사춘기를 지난 지 오래됐는데 그때서 비로소 온했다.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바로 써 있다. 그거는 성경에서요. 진짜 찾기 힘들어요. 뭐 억지로 찾으면은 나올 수는 있겠지만요. 거의 그 불가능한 그런 사례로 보는 거죠. 하여튼 그러한 온오프 관계는 그렇는데 이제 여기서 지난 시간에 개인의 가치 상승 훈련에 어? 이 교황제도가 있다. 오백구십 년부터 된 교황제도 이것이 연결, 연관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했어요. 오백구십 년의 교황제도는 인류사에서 나타나면 안 되는, 즉 개인의 가치 상승하는데 이거는 치명적으로 우리가 어? 잘못된 하나의 분명한 인류사를 인식해야 될 필요가 있는 지금 현재 교황제도가 아직 있기 때문에 이 교황제도를 통해서 우리는 보면서 이거는 사라져야 되는 제도다. 내가 받아들이는 개인가치 상승에 이것이 뭐 절대적이라 할 정도로 이건 잘못된 하나의 제도다. 인식할 필요가 있다는. 그래서 그런 내용을 이야기했는데, 그러면은 오백구십 년의 교황제도가 잘못된 내용, 음? 개인의 가치 상승하는데 이 잘못된 것이 이게 사춘기의 장치하고 무슨 연관이 있느냐? 음? 사춘기하고 이게 어떤 개인이 가지고 있는 사춘기하고 전 인류에게 지금 어떤 교황제도는 하나의 비교될 수 있는, 어? 사라질 수 없는 것 같고 전혀 이것이 어? 누가 뭐 대항을 할 수 있는 어떤 국가 하나가 대항해서도 안 되고 개인은 뭐 더더구나 안 될 것 같던 이 교황제도 잘못됐다면은 잘못됐는데 나는 어 개인의 가치 상승을 해서는 계속해서 사춘기가 있다. 그럼 이 부딪히잖아요, 지금. 잘못된 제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개인은 지금 사춘기라고 하는 이 장치를 통해서 하나님을 나아가려고 하고 나름대로 자기의 가치를 상승시키려는 요소에서 발버둥 발버둥 친다. 이게 도대체 어떤 관계가 있느냐? 응? 아무 연관이 없다. 다시 말하면은 내가 사춘기를 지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어떻게 해서 나는 개인의 가치 상승에 내가 모르가 모르고 지나, 지났을 거고 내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 대부분이 모르고 지났을까? 그랬을 적에 무엇 때문에 그랬느냐 할 때 우리 오백구십 년에 교황제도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이런 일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 하는 어떤 설명, 그 과정은 지난번에, 지난 시간에 어, 언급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 반대로 할 때, 반대로 해가지고 도대체 교황제도가 있는지 없는지 모른다. 그건 내가 관계없다 했을 적에 개인이 지금 현재 모든 사람이 다 사춘기를 다 겪고 왔는데 왜 지금 안 되느냐는 거예요. 왜? 음? 왜 그 사춘기를 지나면서 바로 그때부터 쓰임받는, 어? 아니면 다윗이나 마리아나 왜 이런 사람이 주변에 막 늘어나야 되는데 하나님이 자동화, 자동화로 시스템이 돼 있고 장치를 그래서 뭐 쉽게 on off 할 수 있는 내용이고 on하면 얼마나 되는 건데 왜 쉬운 그 on을, 음? 스위치를 on을 하지 않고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지금 넉다운 돼가지고 개인의 가치가 떨어지고 떨어져서 인간의 사람이란 위치에서 인간이고 인간의 위치에서 다시 인조인간이 되고 인조인간에서 제품인간 되어가지고 현재 제품인간 시대를 보내는 이런 입장이 되었으며 네오피렘이 이제는 필연적으로 등장할 때가 다가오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이거 모르느냐는 거 아니에요.
이런 모르는 것에 대해서, 장치에 대해서 온해야 될 장치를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타나지 못하는 것에서 교황 제도가 아닌 다른 제도 때문이다라고 나타낼 만한 것이 있겠느냐. 분명히 우리가 이 인과관계를 따지고 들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요걸 따지고 들어야지. 그래야 교황하고 그 관계를, 교황제도하고, 교황이 아니고 교황제도죠. 교황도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에 대해서 우리 공격하는 건요, 우리가 좋지 않아요. 제도란 말이에요. 교황제도. 교황도 교황제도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몸부림이 있어야 되고, 교황제도라고 말하는 거는 또 각 나라 각 나라가 천주교라는 형태로 가지고 지금 전 세계 활동을 하고 있어요. 각 나라가 활동하고 있는 이 천주교 이 활동이 교황하고 연결이 끊어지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교황제도라는 거지, 나라 단위로서 교황과의 관계를 끊어버리면은 사실은 교황제도란 말 나올 필요가 없어요. 교황도 벗어나려고 애를 써야 될 자리이기 때문에 이 각 나라마다 연결되어 있는 이 고리 때문에 교황과 연결되어 있는 각 나라마다의 그 천주교라는 형태로 조직되어 있는 그 운영체제, 그걸 끊으라 이거죠. 그거를, 그걸 각 나라 단위별로 음? 끊으라. 그렇게 끊은 형태가 뭐 전 세계적으로 크게는 영국도 있고 또 그 다음에 희랍 정교회가 있어요. 희랍 정교회가 있다 하나 영국이 있다 하나 그 교황과의 연결성 자체가 완전히 끊긴 아니다니. 교황이 하나의 상징적으로 있으면서 영국의 성공회도 어떻게 하는 어떤 서로 간에 연관성이 있는 듯한 그런 어떤 관계성이 있고, 희랍 정교회도 소련, 소련하고, 소련에서 형성된, 소련이 주축으로 형성되고 있는데 그것 자체하고 이하고 전혀 별개라고 볼 수 없는 분명한 고리를 끊어내요. 각 나라 단위로 국종교라고 불려지는 이런 일컬어지는 내용에서 나라를 벗어나서 서로 간에 같이 공동체 형태로 형성되는 건요, 이건 절대적으로 거부해야 된다. 공동체라 공동체라 말하면서도 어? 공동체라는 거 갖고 종교를 가지고 같은 공동체로 말하는 건요, 이거는 철저하게 우리가 끊어버려야 된다. 하나님 앞에서의 하나님을 나타내는, 즉 하나님 앞에 가치, 개인의 가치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개인적으로 모든 사람에게 있는 이 사춘기, 혼자만 아는 그 사춘기적인 장치이기 때문에 그, 그거를 거부하고 그것을 드러나지 못하게 하는 데는 우리는 누구든지 어떤 단체든지 어떤 조직체든지 우리 끊으려고 하는, 음? 그런 어떤 그 시각이 또 그런 자세가 필요한 거죠. 근데 우리가 보는 거죠. 또 우리가 연결할 때 이 사춘기가 이미 지났다. 사춘기의 연관성을 모르고 세월이 지났는데, 아니 사춘기를 가지고 사춘기에서 개인의 가치가 상승될 수 있는 요소가 있다. 교황과 연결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사춘기가 지나면서 교황도 연결 못하고 사춘기가 개인의 가치 상승인지 연결 안 되고는 이런 상황이 된다면 이제 두 개를 같이 연결했을 적에 두 것이 같이 연결돼서 내가 나이가 늙었더라. 나이가 많아져 버렸다. 아까도 말씀했지만 그렇게 많아지면요, 대책이 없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대책이 아무리 성경에 어, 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을 하죠. 표현은 돼 있더라도요, 개인에게는 이미 시간이 지나버린 거예요. 돌이, 다시 말하면 돌이킬 수 있는 주 예수를 믿으라, 믿는다, 이거는요 어마어마한 돌이킴인데 돌이킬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 거예요. 그것을 본인이 내 사춘기 지난 연대하고 교황하고 연계해서 내가 언제 어? 사춘기에 대해서 내가 교황 때문에 이렇게 왔다, 교황 제도 때문에 이렇게 왔다라는 것이 연결이 안 되는 만큼 사춘기 자체가 있는 이유를 점검을 해볼 여가가 없는 거예요. 교황 제도하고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놈들 다 아는 사춘기로 안단 말이에요. 그랬을 적에 나이가 들면은, 나이가 들어서 지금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사춘기 오랜 지난 일에 더구나 육십 나이가, 나이가 지금 현재 이천십팔 년 현재로 볼 때 나이가 육십이 돼서 이걸 들으면요, 뭐 늘 하는 이야기지만은 구원이라는 건 주 예수를 믿으라 하는 이런 표현이 와도 과연 그 사람이 구원이 이룰 수 있느냐 하는 것에는요, 여기에 우리 하나의 우리 question mark를 붙일 수 있다는 말이에요. 뭐 보통 뭐 주 예수 이름을 가지고 다 되겠지 하고 뭐 일반적으로 말하는데, 내가 사춘기 보낸 연대에서 오랫동안 이것이야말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문을 열 때인데 그 열 때를 지나서 나이가 육십이 됐다. 그러면 우리가 보통 한 오십 년 정도 아니면 사십 년 이상, 적어도 사십 년 이상은 세월을 보내고 육십 년 돼갖고 주 예수를 믿어라. 아이고 내가 예수를 믿어야지. 어? 내가 정말 믿고 싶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그것에서요, 우리는 분명하게 하나의 경각심, 음? 이 때를 지나면 안 된다는 거지. 육십 년 지나버리면요, 누구든지 객관적으로 아 그거는 그럴 때가 안 되고 그게 정말 그럴 건가 본인도 걱정이 되고, 음? 다른 사람들도 그에 대해서 의아심을 한번 가져야 됩니다.
그런 오랜 세월 동안 안 됐는데, 못 받아들였는데, 이제 새삼스럽게 말 한마디 한다고 해서 그게 과연 가능할까? 되고 안 되고는 일단 두 번째 지고, 그건 하나님 앞에 주어진 거지만은, 우리가 객관적인 잣대가 된다는 거예요. 응? 교황이 뻔연히 있는데, 교황이 없으면은 또 다른 거 있겠죠. 다른 게 또 뭐 비교가 될 게 있겠지만은, 교황이 뻔연히 있는데 내가 사춘기를 지났다. 근데 왜 사춘기 지나면서 내가 이 작동이 안 됐을까? 어, 온 되는데 내가 왜 못했을까? 라는 것에 대해서 육십 년이 지났어도 그것을 확인을 못했다면은, 나머지 이십 년 아니면 이십 년, 육십이 지나고서 몇 년 있을지 모르지만 그때 그게 가능할 것 같다? 아, 그거는 아무리 생각해도요. 왜냐면 굳어지니까 이념이나 여러 가지 세상이나 뭐 습관이나 모든 게 굳어져 있는데 입만 움직인다고, 입, 어, 혀가 움직인다고, 어, 내가 예수 믿습니다 라는 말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그 가치가 상승된 그 본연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을까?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긍휼 외에는 답이 없는 거죠. 응? 뭐 남들보다도 더 좀 매달려야죠. 육십이 돼갖고 이 내용을 아직까지 뭐 예서로 너무 이야기처럼 한다고 하면요, 그 사람처럼 간 큰 사람은 없는 거예요, 사실은. 어? 하나님에 나아갈 수 있는 분명한 자리가 있으면 불구하고 내가 시간을 다 보냈는데 아직까지 내가 어? 보낸다. 아직까지 여전히 하던 대로 보낸다. 육십이 돼서 보낸다. 그런, 그런처럼 담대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마지막 때가 가까우는데 도대체 말하면 얼마나 담대하냐. 하나님 앞에 못 나가면 이게 지옥인데 지옥을 해서 달려드는 거 아니에요? 그것처럼 담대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응? 그것처럼 강큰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이런 요소에서 이게 잣대가 된다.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고 나도 확인할 수 있고 상대도 확인할 수 있고 누구든지 어느 정도 보편적으로 서로 비교해보고, 아 지금 이거는 급 처방해야 된다. 이거는 급히 지금 수술해야 된다. 본인이 받아들여갖고 수술대 올라가서 나를 한번 마음껏 한번 뭐 어쨌든 뒤집어갖고 말이죠. 어? 암덩어리보다 더 깊은 이 지옥을 향해서 간데도 내가 겁 안 내고 달려왔던 그 어떤 그 담대함, 그 뭐 담이 담이라 하는 그 몸에 있는 담하고는 좀 다른 어떤 담대함이겠지만 그게 어마어마한 비례한데 그걸 어쨌든 도려내는데 자기 자신을 내놓아야 되는 그런 요소가 아닐까 이래 보는 거죠. 아, 시간이 너무 지나버렸네요. 아, 이거 예를 한번 들라 했는데 얘는 그만 어, 다음 시간에 또 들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어, 어쨌든 오늘은 이 객관적인 내용에 객관적인 내용이다. 음?
우리가 몸이 아파도 담 가는 그런 것도 그렇죠. 담대, 담대하는 게 담이 크다. 이게 이제 담대한 거고, 그 이제 우리가 뭔가 일을 할 때에 힘차게 뭔가 그 일을 해도 놈들은 뭐 참 할까 말까 엉클이는데, 어, 그까지 그 할 수 있어 하고 막 나가는 게 담대인데, 눈에 보이는 몸에 있는 담대한 그, 그것보다도, 음? 더 큰 담대함은 음? 없어야 되는데, 몸에 있는 것 정도로 끝을 내야 되는데 그런 거예요. 몸에 있는 정도의 담대함으로 끝을 내야 되는데 그것보다 더 담대해지는 거는 지옥이 분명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옥을 향해서 가겠다. 어? 다른 사람 다 나를 따르라. 응? 이런 식의 담대함이 있다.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하지 않는, 많은 사람들을 나쁜 대로 인도하는 그 담대함이 있을 수가 있다. 응? 육십이 지나서 바로 그 담대함이냐 아니냐 진단하는 할 어떤 요소로도 내가 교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황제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사춘기를 지났는데 나이가 육십이 됐다. 응? 모르고 있다는 거지. 응? 그래서 보냈다 하면요, 반드시 그 사람은요, 담대함에 대한 수술을 하나님 앞에 내, 나타내야 된다. 이거는 개인의 가치 상승 문제하고는 이건 좀 다른 별개라. 육십까지는 개인의 가치 상승에 대해서 애를 쓴다 하더라도 육십이 지나버리면은 그 담대한, 없어도 되는 담대함을 굳이 가지고 지옥을 향해서 나가는 그 담대함을 수술해야 돼. 본인의 의사를 나타내야 될 때라 하고 객관적인 어떤 자료로 나 볼 수 있다 이거예요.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